네, 방구석 사유쟁이 사유하입니다. 어, 어떤 남자와 결혼해야 할까? 혹은 어떤 여자와 결혼해야 할까? 라는 고민을 결혼 장년기에 들어서신 분들은 하기 시작할 거예요. 내가 남자라면 나와 같은 여자와 결혼해서 평생을 할 수 있을까? 혹은 내가 여자라면 나와 같은 남자와 결혼해서 평생을 할 수 있을까? 그런 질문은 사실 먼저 해야 하지 않을까 싶어요. 이미 전 결혼 18년 차긴 한데요. 그런 생각들을 하면서 급반성 모드에 들어갔어요. 음, 나는 못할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사실 들더라고요. 그러니 얼마나 감사해요. 나도 못할 것 같은 걸 그 사람은 지금 하고 있는 거잖아요. 맞아요. 결국엔 감사하네. 이렇게 서로 생각하게 될 사람을 찾아 결혼하시면 됩니다. 물론, 그게 어렵다는 거 알아요. 사실 전 남편이 제 인생의 로또거든요. 안 맞아도 그렇게 안 맞을 수가 없어. 아마 대부분 로또랑 살고 있을 거예요. 아, 또 혼났다. 또 남편한테 혼났네. 혼났어. 쏘리.